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동하 칠월 이십구일 오늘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은 어, 시간이 너무 바쁘신 분들 정말 최소 시간이라도 하나님 만나자 하는 시간이고요. 그래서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또 시간이 더 허락되셔서 넉넉하게 내가 하나님 만날 수 있다 하시면 사도신경도 하시고 찬양도 마음껏 하시고요. 그리고 주동하 준비해 놓으셨다가 말씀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말씀도 늘 최소 구절만 뽑아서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더 시간이 허락된다 하시면 앞뒤로 또 많은 말씀들도 묵상하시는 시간도 가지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다른 기도 제목들 다 좀 뒤로 밀어놓으시고 이 시간은 주님 앞에 우리 하나님 나에게 임재해 주시옵소서, 나를 만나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간절하게 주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 두 번 읽을 터인데요. 집중해서 또 하나님 주신 말씀을 기대하면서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네, 우리말 성경으로 올려드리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 사람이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말했다.
맏아들은 싫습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그 후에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똑같이 말했다. 둘째 아들은 예 아버지라고 대답만 하고는 가지 않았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다. 그 사람이 맏아들에게 가서 얘야, 오늘 포도원에 가서 일하여라 하고 말했다. 맏아들은 싫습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그 뒤에 그는 뉘우치고 일하러 갔다. 그 후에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가서 똑같이 말했다. 둘째 아들은 예 아버지라고 대답만 하고는 가지 않았다. 네, 어, 말씀을 간단하게 좀 정리해 보면요. 첫째 아들은 싫습니다. 일하러, 일하러 가기 싫습니다 하고 뉘우치고 후에, 어, 뒤에 아버지 말씀을 따라 순종했고요. 어, 둘째 아들은 네 아버지라고 대답만 하고 정작, 어, 포도, 어, 일하러 가지는 않았습니다. 자, 어느 사람이, 어, 순종하는 사람인가 물어봤을 때 사람들이 첫째 아들입니다 라고 대답했는데요. 결국 뉘우치고 또 아버지 뜻대로 한 것은 첫째이기 때문입니다. 자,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묵상해보면서 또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데요. 인생이 참 이렇게 살아보니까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돌이키고 그리고 온전히 그 행동을 바로잡는 것이 참 얼마나 힘든지 참 이렇게 한 해 한 해 살아가 보니까 많이 깨닫게 됩니다. 참 그놈의 인생의 그 자존심이 뭔지 그죠? 예, 내 자존심. 이 자존심이 참 다치는 것, 그리고 이, 다, 이 자존심이 또 허락되지 않는 것, 참 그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말해, 모릅니다. 그죠? 예, 그놈의 자존심이 뭔지. 근데 참 그놈의 자존심 때문에 사람들에게 상처도 많이 입히고 그리고 잘못된 길로 나아가기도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두 아들을 봐도요, 참, 어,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순종하는 게 참 쉽지 않다는 것을 참 알 수가 있어요. 그래도 오늘 말씀과 같이 첫째 아들과 같기를 원합니다. 어, 우리가 대답만 잘하고 결국 순종하지 못하고 대답만 잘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이거 하겠습니다, 저거 하겠습니다. 대답만 잘하고 결국 내 뜻대로 사는 인생만큼 얼마나 참 안타까운 인생인지 모릅니다. 그죠?
예, 결국은 하나님 없는 인생이고, 결국은 하나님이 이끄시지 않는 인생이고, 또 하나님께서 또 그 인생을 늘 바라보시고 이끌어주고 싶어도 그가 결국은 거부하는 것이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 기회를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또 들려주시잖아요. 예, 들려주시고 들려주실 때 각자에게 깨닫는 음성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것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데 참 안 됩니다. 그죠? 내가 가지고 싶은 것, 그리고 내 자신, 내 자존심이 다치는 것, 예, 이런 것들을 참 싫어하잖아요. 그죠? 예, 가지고 싶은 것, 그것만 가져야 하고, 또 내 자존심 다치는 것, 그건 너무 싫어서 결국은 하나님 뜻은 이것인 줄 알지만, 아, 하나님 맞습니다. 우리가 결단만 하고 도전만 받고 결국은 순종하지 못할 때가 태반인데요, 여러분. 오늘, 어, 첫째 아들과 같기를 원합니다. 뭐 물론 가장 좋은 것은 대답도 잘하고 그리고 순종도 잘하는 것, 그게 가장 좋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렇게 다 하기가 또 쉽진 않아요. 물론 우리가 늘 꿈꿔야 되는 것은 대답도 잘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쉽지 않아요. 때로는 실족해요. 때로는 넘어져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뉘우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렇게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복된 인생이고 가장 행복한 인생입니다. 그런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결국 또 이끄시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데, 온전히 이 귀한 은혜를 누려가는 귀한 하루 그리고 귀한 인생이 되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원하십니다. 자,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적용해보기 원합니다. 여러분, 온전히 하나님 말씀 적용하실 때 어떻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결단만 하지 마시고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순종해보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실천할 수 있는 것으로 결단하시고요. 또 순종합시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우리가 나를 위해서만 기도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우리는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큰 원부터, 제가 원을 그리지 않습니까? 큰 원부터 나라와 민족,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들, 교회, 회사, 사업체, 그리고 우리 이웃들, 그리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그리고 나를 위해서 오늘 말씀의 실천을 위해서, 오늘 일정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영상은 끝이 납니다, 여러분. 영상은 끝이 나지만 끝이 났다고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여러분, 예, 반드시 오 분 이상, 뭐 그 이상 기도하실 수 있는 분들은 또 그 이상 하나님과 기도하시고 동행하시고 귀한 은혜 하루를 살아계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